리플은 지금 뭐 크게 얘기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리플은 로그 차트를 보는 게 맞거든요. 지금 현재로서는 날봉으로 보는 게 낫고, 얘가 꼬리가 길잖아요, 선물 차트에서는. 근데 현물 차트에서는 꼬리가 많이 없어요. 저점을 안 깬 것 같아요, 현물 차트에서는. 이렇게 보면 지금 다른 거에 비해서 리플이 올라오고 쭉 빨아 올라왔잖아요. 거의 안 내려왔어요. 여기서 멈춰 있는 거라고 보면 돼요. 근데 뭐 이더리움이 조정을 좀 더 받고 뭐 비트도 좀 더 조정을 받게 되면 앞으로 여기서 이제 하락 파동이 끝난 거라면 A, B, C로 마감이 된 거라면 이제 앞으로 여기 단가 1.47에서 1.67 여기를 방어해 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다른 거에 비해서는 너무 안 빠졌기 때문에, 너무 올라가 있기 때문에. 하락을 해준다면 얘도 시간을 조금씩 걸리면서 한번 더 내려올 수도 있겠죠. 1, 2, 4, 5, 5를 여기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3, 4, 5가 안 보여요. 지금 5가 잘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선물 차트에서는 이제 기니까 이렇게 단절이 되지 않을까. 그렇게 해서 모든 이제 C파가 마감되고 이전의 저점은 안 깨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그냥 현물로 볼게요. 현물은 깨는 건데 그러면 코인베이스로 볼게요. 코인베이스는 여기도 안 깼어요. 여기 1.6불도 안 깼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떨어진다고 하면 여기서는 지킬 거라고 저는 보이거든요. 이 자리가 1.6이잖아요. 1.6불. 얘도 아까 보니까 1.67불, 1.67불에서 1.4불, 1.67불에서는 방어를 해줄 수 있는 조건이 좀 큽니다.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한번 retest 받고 여기서 좀 횡보를 하다가 돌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아직 자리가 좀 가야 될 구간이 많아요, 리플은. 그러니까 요 앞에 파동만 봐도 파동이 5개가 안 나왔어요. 1, 2, 3, 4, 5 이렇게라도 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예상 목표가가 이제 저기 12불 정도가 되는데 좀 짧다면은 7.9불, 한 8불 정도 되겠죠. 근데 여기서 이런 조정 크게 만들어 놓고 겨우 요거 가려고 얘네들이 이런 작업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더 크게 가려고 하는 거지. 조정이 이렇게 큰다면 그러면 1, 2, 3, 4, 5파가 12불 정도 목표가를 한번 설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로그 차트상. 여기가 중첩자리니까 요 베이스 채널에, 여기 베이스 채널 보이죠? 예, 베이스 채널의 요 상단 부분 1, 2, 3, 4, 4가 이제 마지막 이제 retest가 남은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1. 이제 바이낸스 선물 차트상은 1.7불, 그냥 1.7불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1.7불. 여기가 중요해 보입니다. 내려오면 여기서 반응이 나올 것 같아요. 내려오면. 그럼 조정 파동이 다 끝난 거잖아요. 조정 파동의 역할은 뭡니까? 조정이 끝났으면 상승이잖아요. 파동이 하나가 모자르니까 하나를 더 쳐야지. 못 치면은, 고가 못 치면 그냥 ABC로 끝난 거예요. 못 치면. 근데 이런 조정을 만들었을 때는 ABC로 끝난 것 같진 않다. 보통은 올라가고 위에서 엔딩이 나와야 되거든요. 보통 일반적으로 엔딩이 나와요. A, B, C, D, E가 나온다고. 한번 빵 터트리고 빵 터트리고 빵 터트려서 시장을 FOMO를 유발한 다음에 이렇게 빠지는 게 시장 오픈데, 그냥 빵 치고 하락했잖아요. 그리고 반등 줬고 retest 없었고. 그래서 레이블 이제 파동을 본다면 1, 2는 여기서 끝난 것 같고 여기서부터 impulse가 나온 거잖아요. 1, 2, 3, 4, 5가 여기서 3파동이 마무리되고 4파동이 여기지 않을까, 여기서 끝난 거지 않을까. 그러면 조정이 왔을 때 현물로 본다면 안전빵으로 현물로 접근하는 게 좋겠죠. 제 생각이에요. 저라면. 그리고 나서 조정이 잘 마무리되고 올라가 준다면 상승론자라면 여기 12불까지는 목표가로 설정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럼 여기 하나가 추세 파동이 나온 거거든요. 추세파가 하나 나온 거예요. 뭐 물론 8불에서도 멈출 수 있겠지만 추세파가 나온 뒤에 만약에 조정이면 이건 또 매수의 기회라고 봅니다. 저는 이제 리플은 끝도 없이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볼 거예요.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여기 12,000까지 못, 아니 12불까지 못 가고 요 정도에서 끝났다, 8불 정도에 끝났다. 그러면 조정 시기에 오면 그때는 저는 이제 추가 매집해서 현물로 길게 가져갈 거예요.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가게. 리플은 이렇게까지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.